서울 중구 정동. 이 조용한 언덕 위에 한 그루의 나무가 600년 가까운 세월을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 나무는 조용히 말합니다. 나는 전쟁도 시인도 그리고 수많은 청춘도 다 보아왔노라. 1885년 한국 최초의 근대식 중등교육기관 배재학당이 세워졌습니다. 그리고 그보다 훨씬 전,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전부터 이 땅을 지키고 있던 나무가 있었죠. 바로 향나무. 2025년 현재 578년 된 이 나무는 배재의 상징이자 조용한 산증인입니다. 1940년대 졸업앨범 속 모자를 눌러 쓴 학생들 뒤로 자태를 뽐내는 향나무. 그 아래엔 세월과 함께 전해 내려오는 한 전설이 있습니다. 전설에 따르면 임진왜란 당시 왜장 가토 기요마사, 즉 가등청정이 자신의 애마를 묻기 위해 향나무에 쇠못을 박았다고 합니다. 실제 쇠못이 아직도 나무에 박혀 있습니다. 학생들의 평균 키를 기준으로 보면 쇠못의 위치는 수관상부, 즉 지금은 지상 5m쯤. 쇠못의 위치를 산정해보면 570여 년 동안 향나무의 키는 5m 정도 자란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. 이 나무는 그만큼 자라난 것입니다. 전쟁 속에서도 살아남은 생명, 바로 이 향나무입니다. 배재학당의 또 다른 졸업생, 시인 김소월. 그는 이 향나무를 자주 찾았습니다. 진달래꽃만큼은 아니지만 이 나무 역시 그의 감수성을 키운 존재였는지도 모릅니다. 그리고 1960년대 김소월의 시에 매료되어 한국 문학을 연구하던 하버드대 데이비드 맥켄 교수도 이 나무를 만나게 됩니다. 그는 나무가 시들어가던 모습을 보고 깊은 슬픔을 안고 미국으로 돌아갔지만 1972년 이 나무는 보호수로 지정되며 다시 생기를 되찾았죠. 현재 이 향나무는 높이 17m, 둘레는 2.3m. 조용히 교정 한쪽에서 수백 년의 이야기를 말없이 들려주는 살아있는 역사입니다. 그 앞에 서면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. 시간도 전쟁도 시도 결국은 살아있는 생명 앞에선 고요한 전설로 남는다는 것을. 이 나무를 기억하는 모든 졸업생에게, 이 나무를 사랑한 시인과 학자에게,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향나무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. 나는 너희의 과거이며 미래다.